돼지갈비 무한리필로 유명한 명륜진사갈비. 근데 이 브랜드가 사실 사채업을 했다는 의혹 들어보셨나요? 명륜당은 명륜진사갈비와 샤브올데이를 운영하는 본사인데 점주들을 대상으로 고금리 대출을 돌렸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창업을 고민하던 예비점주 A씨, 본사 영업사원은 저금리 본사 대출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계약 직전 갑자기 바뀐 서류, 적혀 있는 건 연 17% 고금리였습니다. 명륜당 재무자료를 보면 전체 자산의 절반, 약 996억 원이 대부업체에 빌려준 돈입니다. 명륜당은 산업은행에서 4%대 저금리로 빌린 돈을 대부업체에 4에서 5%로 넘기고, 대부업체는 점주들에게 17% 고금리로 재대출. 점주들은 비싼 원육을 강매당하면서 이자까지 떠안게 됐죠. 더 큰 문제는 이 대부업체 대표들이 대부분 명륜당 임직원이나 오너 가족이라는 점, 그리고 업체를 12개로 쪼개 규제까지 피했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일부 점주들은 업종 변경 압박, 바지사장 요구, 원하지 않는 신버전 강요까지 당했다며 ‘을을 착취하는 구조’라고 주장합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금융당국은 쪼개기 대부업 직권 검사와 규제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생각 한번 해봅시다. 프랜차이즈 갑질 아니면 법의 허점을 이용한 합법적 비즈니스 모델. 댓글로 우리 생각 한번 해봅시다.